어, 안녕하세요. 주소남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지금 이렇게 가변형 포룸 너무 이쁘고 활용도가 좋은 집 소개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위치는 부천 춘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이고요. 가변형 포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호선 춘의역이 도보 칠 분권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내부 영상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밝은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 안쪽으로 또 팬트리형 신발장이 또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자주 안 신는 신발 같은 거 보관하시기 정말 좋아 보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신발 신을 때 잠깐 앉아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은 이렇게 문 세 개로 되어 있는 신발장 구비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이쁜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검은 색깔 삼연동 불투명 슬라이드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게 되면 먼저 볼 수 있는 주방과 거실이 펼쳐져 있는데요. 먼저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어떠신가요? 일단 거실 사이즈는 삼천구백에 사천사백 정도 나오는 대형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소파 자리는 사 인용, 오 인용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벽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소파 자리도 이렇게 이쁜 보드로 시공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주 이쁜 것 같고, 이렇게 천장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층고도 더 높고 아주 이쁘게 잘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포인트로 엘이디 전등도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창문이 크게 잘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이 층이지만 이렇게 막힘없는 전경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지금 오늘 날씨가 좋지 않아서 채광이 좀 들어오지 않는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반대쪽 이렇게 아트월 자리는 반짝반짝 빛나는 폴리싱 타일로 이쁘게 해주셨고요. 대형 티비 놓으셔도 충분한 사용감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월 패드와 각방 온도 조절기 위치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바닥은 전체 다 이렇게 따뜻한 강마루로 시공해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현관에서 들어오시게 되면 만나볼 수 있는 첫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 사이즈는 삼천팔백에 이천칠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방으로 사용할 때도 충분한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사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창문도 거실 방향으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잘 되어 있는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네, 일 번 방은 나오시게 되면 아까 거실과 마주보는 방으로 이렇게 또 알파룸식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일단 가변형으로 포룸으로 사용하셔도 정말 좋은 공간이긴 하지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곳은 다이닝 룸이나 아니면 별도의 이렇게 서재로 사용하시기 정말 좋아 보입니다. 일단 사이즈는 이천칠백, 이천칠백 나오는 어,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 역시 너무 좋아서 방으로도 사용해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또 한쪽으로는 이렇게 채광창 잘 되어 있고요. 이쪽은 또 포인트 벽지로 되어 있어서 서재로 사용하시기도 느낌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또 포인트 식탁등처럼 되어 있어서 여기 다이닝 룸으로 하신다면 이렇게 이쁜 식탁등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파룸을 통해서 또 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또 나오면 이렇게 주방으로 이어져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네, 주방인데요. 주방 사이즈 좀 어떠신가요? 주방 사이즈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렇게 디귿자형으로 배치를 해서 공간 활용을 참 잘하신 주방 같습니다. 이렇게 싱크대 공간도 넉넉하게 잘 빠져 있고요. 이렇게 조리대 공간도 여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괜찮게 잘 나왔고요. 이렇게 안쪽 보시면 또 하수 자리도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식기세척기가 용량 큰 걸로 지금 옵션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어, 주방 사이즈 조금 아쉬워도 정말 만족할 만한 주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보면은 이렇게 또 비스포크 삼 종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양문형 두 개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또 시공해 주셔서 이곳에서도 뭐 식사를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쁜 식탁 등 되어 있네요. 주방 앞에 이렇게 또 이렇게 수납장을 짜주셨어요. 이런 공간도 지금 최대한 활용을 해 주셔서 밑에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공간을 해 주셔서 이렇게 뭐 주방 비품 보관하기도 정말 좋아 보이는 그런 장을 해 주셨고요. 네, 주방 바로 앞에 볼 수 있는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은 이천구백에 이천육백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아이들 방 사용하기 정말 좋아 보이는 그런 방입니다. 일단 창문이 환기창이 이쪽으로 되어 있고 또 다용도실로 이어져 있어서 양창 효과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다용도실 공간도 사이즈가 괜찮게 나와서 워시타워 비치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여분의 짐 보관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 번 방을 나오시게 되면 우리 볼 수 있는 메인 화장실이 있는데요. 네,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 사이즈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샤워 공간도 있고 이렇게 또 폭이 괜찮게 나와서 샤워하실 때 불편함 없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요. 세면대, 젠다이, 그리고 거울 수납장까지 골드톤으로 아주 이쁘게 해주셨고요. 이쪽 보면 또 환기창이 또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나오면 이렇게 또 메인 안방을 볼 수 있는데요. 네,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은 삼천육백에서 삼천사백 나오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방 사이즈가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부 침대를 놓고 한쪽에 화장대 공간을 놓아도 이렇게 조그만한 붙박이 장까지도 설치 가능한 그런 안방 사이즈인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안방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환기창 역시도 크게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반대쪽 이 자리는 부부 욕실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요. 부부 욕실 사이즈가 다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춘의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변형 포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도 정말 좋아 보이고요. 방들 사이즈도 정말 잘 나온 그런 현장 같았고요. 그리고 춘의역 칠 호선이 도보 칠 분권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 진입 필요하신 분들께는 가장 좋은 위치에 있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